우리 늘 고생하신 오늘따라 참 예쁩니다. 너무 멋집니다. 옷만 딱 멋진 분. 예, 김상호 단장님 마이크 잠시 드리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. 저기 마지막부터 우리 김옥택님 계십니다. 김갑배님 계시고요. 차미선님, 장정자님, 우리 회장님 권애용님 계십니다. 갑자기 생각이 나요. 제가 생각이 안 날 때가 이때가 최고 좋더라. 이상진님, 최명기님, 얼굴이 명품같이 생기신 명기님, 옆에 장신곤님, 이분은 군대에서 어제 제대한 분인데 조경현님, 이분은 이종관님, 그 뒤에 최영호가 아니 영호 또 우리 총무님 우재영님, 그 뒤에 드럼 치시는 분은요, 제하고 어릴 때부터 이렇게 같이 음악을 쭉 이때까지 50년 동안 한다고 우리 찌글기 있습니다. 박 먹고 박열님 되십니다. 네. 또 옆에 또 미소만 짓는 분, 예? 유정애님, 저분은 안 먹을 때마다 내 것까지 다 뺏어 먹는 이규호님 되십니다. 자, 잘 부탁드리고 끝까지 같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다시 한번 우리 한마당 음악세상 저기 실용음악 동아리 한번 박수 한번 더 크게 주시고요. 예, 세상에 이제 오늘 제가 알았습니다. 오늘 갑자기 이제 우리 드럼 새로 하시는 드럼은 최고의 주자인데 제가 저분을 성함을 오늘 알았습니다. 성함이 박먹고님으로 알겠습니다. 예, 한 번 더 계속해서 우리 음악 동아리의 연주 박수로 청해드리겠습니다. 박수 주세요.